오늘 이 6장에 보면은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가로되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과연 어찌하리로 하노라. <clears throat> 하나님은 우리를 돕는 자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기까지 하셔서 우리를 자녀 삼은 이유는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다 그 말이죠. 우리를 해롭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은 게 아니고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다 그럽니다. 주는 그래서 하나님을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삼위 하나님을 말하고, 나를 하면 지금 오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 앞에 은혜를 받고자 이 시간에 나온 우리 자신, 우리 가정, 우리 가족, 우리 소유, 우리 산업을 주고 하는 말이에요. 이걸 도와주겠다 그 말이에요. 돕는 자시다. 돕는 자시다. 이 헬라어로는 보에로스란 말이고 히브리어는 구약성경 히브리어는 토브라는 말입니다. 도움을 준다. 이익을 준다. 유익을 준다. 물질로 원조해 준다. 그 말이에요. 물질로. 성경의 축복에는 물질을 빼놓은 적이 없습니다. 우리들을 하나님이 축복하겠다고 약속할 때 물질을 빼놓고 하나님은 영적인 것만 복을 주겠다 한 적이 없어요. 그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경제적인 문제가 크게 좌우한다는 걸 잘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제적으로 도와달라고 하기 전에 이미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다 해놓고 있어요. 이사야 41장 10절에 보면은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분이지 우리 벌주기 위해서 계시는 분은 아닙니다. 그게 본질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본질은 우리를 돕는 일이요. 우리를 축복하는 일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를 고통스러워 불순종하니까 고통을 주는 거지 고통을 주는 게 하나님이 존재 목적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예. 이사야 41장 13절에 네 오른손을 내가 붙잡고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그잖아요. 왜 오른손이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우리들의 오른손을 붙잡으면서 복을 도와주겠다는 말은 우리가 하는 일을 오른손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모든 일은 손으로 하잖아요. 발로 합니까? 아니요, 손으로 해. 이게 너희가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죠. 이사야 41장 14절에 보면은 지렁이 같은 야곱아. 지렁이 같단 말은 아무 힘이 없다 그 말이죠. 지렁이는 햇볕만 쬐도 죽어버려요. 아무 힘이 없는 우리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지렁이 같은 야곱아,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그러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돕지 않으면 우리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마귀와 귀신의 종노릇하며 놀잇감이 돼. 놀잇감. 축구하는 애들이 공을 자기 놀잇감으로 삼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돕지 않으면 마귀와 귀신들에게 우리는 놀잇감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니까 그들이 우리를 놀잇감으로 삼지 못하는 거지. 시편 115편 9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를 십자가에 피 흘려서 자녀 삼으신 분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자나깨나 돈, 돈, 돈 하고 사는 거 하나님 잘 압니다. 근데 돈이 우선순위가 되면 돈을 안 줍니다. 그 사람한테는. 돈을 주시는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될 때 그 사람한테 돈을 맡기는 거지. 돈을 주는 사람한테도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돈을 쫓아가면 하나님 그 사람 돈 안 줘요. 그걸 잘 아셔야 돼요. 돈이 우리 주인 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 주인 돼야지. 돈을 주시는 분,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는 분을 쫓아가야지. 돈을 쫓아가면 안 돼요. 돈은 내가 하나님 쫓아가면 돈은 따라오는 거야. 근데 돈 쫓아가면 하나님은 돈 막아버리죠. 예. 그걸 우리는 잘 아셔야 돼요. 신명기 28장이 신구약 성경에 가장 많은 축복을 말씀해 놓고 또 가장 많은 저주를 말씀해 놨어요. 성경에 보면 신명기 28장은 축복은 뭡니까? 4분의 1이요. 이게 축복에 대한 기록은 4분의 1이고 저주에 대한 얘기는 4분의 3이요. 이 신명기 28장에 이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축복하겠다는 말은 14절이에요. 1절부터 14절. 나머지는 3배나 될 정도로 저주에 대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돕는 것이 본질이에요. 우리를 축복하는 것이. 그러나 말씀대로 안 살면 하나님은 저주하겠다. 3배나 축복의 분량의 3배로 저주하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쫓아가야 축복은 따라와요. 예. 이 경제적인 문제는 농사를 지으면 농사도 잘 되게, 과수원을 하면 과수원도 잘 되게, 목축업을 하면 목축업도 잘 되게, 어업을 하면 어업도 잘 되게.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 그랬어요. 마귀가 온 것은 속이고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케 하기 위해서 왔다. 그 풍성이 뭐예요? 도와주러 왔다 그 말이잖아요. 도와주러 왔다. 예. 마귀는 뺏어가기 위해서 온 겁니다. 마귀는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온 거예요. 우리를 지옥에 보내기 위해서 마귀는 존재합니다. 예. 그리고 머리 되게 하고 꼬리 되지 않고 꾸어주고 꾸이지 않고, 이게 전부 다 뭔데 우리들을 축복하겠다는 얘기예요. 경제적인 문제에 따지고 보면은. 예. 경제적으로 우리를 풍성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얘기죠. 한 길로 왔던 것들을 우리 것을 도둑질해 가려고 하는 놈들을 일곱 길로 떠나가게 하겠다. 이것도 우리의 경제적인 문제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를 도와주겠다 그 말이죠. 우리 것을 안 되도록 훼방하려고 하는 놈들을 우리를 하나님이 한 길로 왔는데 일곱 명이 도둑질하러 왔는데 일곱 길로 혼비백산에서 도망가게 하겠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절대로 우리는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복이 뭔데? 우리가 하는 일이 잘 되는 게 복이잖아요. 잘 되게 만드시는 이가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원한다고 해서 다 되게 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과 원하는 방법이 다른데 하나님이 그 일을 잘 되게 절대로 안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내가 그걸 소원으로 삼고 살아가면 그 일이 잘 되게 하지. 하나님의 원하는 바와 내가 원하는 바가 다르면, 하나님이 목적하는 바와 내가 목적하는 바가 다르면 하나님은 그걸 축복해 줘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복주기 위해서 여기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하면은 여기 5절에 그러잖아요. 돈을 사랑치 말아라 그러잖아요. 돈 따라가면 절대로 안 된다. 그러면 너 안 도와준다는 거예요. 돈이 삶의 목적이고 돈 버는 것이 사업의 목적이 되면 안 된다. 일하는 것의 목적이. 돈 버는 건 제가 말하는 것이 좀 이상한 것 같지만은 잘 들으셔야 돼요. 돈이 사업이 돈 벌기 위해서 하죠. 그런데 돈이 목적이 되기 위해서 돈 사업하면 안 된다 그 말이죠. 누가 목적이 돼야 하느냐? 하나님이. 하나님의 선한 일에 쓰임받기 위해서 그 사업이 목적이 돼야 한다 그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게 조금만 틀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버는 목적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기 위해서 해야 돼요. 그래야지. 내 정욕을 위한 것이면 안 된다 그죠. 그래서 돈을 사랑치 말라는 거예요. 돈을 하나님이, 이 성경의 축복은 돈 빼놓고 하나님이 다른 복만 주겠다고 한 적이 없을 정도로 성경은 이 물질과 하나님이 같이 우리들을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도 잘 된다. 그렇지. 영혼만 잘 되고 범사는 망한다. 그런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영혼이 잘 되면 범사도 자동으로 잘 된다고 말이에요. 그럼 영적인 것이 영혼이 잘 된단 말이에요. 영적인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요. 신앙이요. 이게 우선순위가 돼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야 범사가 잘 된다 그 말이에요. 돈을 사랑치 말고, 그죠? 돈을 사랑하면 큰일 납니다. 돈을 사랑하면 안 돼요. 돈은 좋아를 해야지. 그리고 돈을 버는 목적이 분명해야 돼. 내 육신을 위해서만 돈 벌려고 하면 돈을 하나님이 주어야 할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예, 이게 돈을 사랑치 말아라. 절대로 사랑치 말아라. 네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여기 나오잖아요. 내가 너를 버리지도 않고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않겠다고 그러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버리지도 않고 떠나지도 않는다면 내가 너를 범사에 도와주겠다 그 말이잖아요. 어? 도와주겠다. 네가 돈 사랑하지 말고 나를 사랑하면, 돈을 주는 나를 사랑하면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않고 너를 버리지도 않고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그러잖아요. 도와주겠다. 이런 일은 오늘부터만이 아니고, 오늘부터만이 아닙니다. 오늘 히브리서에서만 그 얘기를 한 게 아니요. 신명기에도 그랬다고 그랬잖아요. 신명기는 옛날 옛날 옛적 얘기잖아요. 그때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 6절에 뭡니까? 8절에 그러잖아요. 이렇게 사는 사람에게는 과거에도 어제란 말은 과거를 말해요. 오늘이란 말은 현재예요. 영원토록 미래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또 미래에, 과거에 살았던 사람들이나 현재 살았던 사람이나 앞으로 미래에 살 사람들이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은 도로 그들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기까지 해서 죄를 사하셨다 그 말이에요. 도와주려고. 그래서 그들을 버리지도 않고 절대로 떠나지도 않는다. 아, 버릴 테면 뭐 하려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해서 우리 죄를 사하고 자녀 삼습니까? 버려버릴 테면은, 떠나버릴 테면은, 어? 우리를 도와주려고 그러잖아요. 그 문제는 어디 있느냐? 돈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 사랑하라 그 얘기예요.
예? 돈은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만큼 중요한데 그걸 알고 성경은 30배, 60배, 100배, 그 말이 무슨 말인 줄 아세요? 물질적인 것을 주겠다는 얘기예요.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해주겠단 말이에요. 물질적인 얘기예요. 다른 얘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따라가면은, 사랑하면은 돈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고 어제도 오늘도 미래도 하나님이 복을 준다. 이 하나님의 이 법은 옛날 법하고 지금 현재 법하고 미래 법하고 다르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이 법 말씀대로 그대로 하나님은 행했어요. 예. 그러니까 어제는 과거 사람들이잖아요. 신명기는 과거 사람들 아니에요. 과거 사람들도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그들이 풍성해진 겁니다. 지금 사는 사람도 그렇게 살면 그렇게 됩니다. 앞으로 미래에 살 사람들도 역시 그렇습니다. 주님 재림하여 오실 때까지는. 그러니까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다. 도우려고 나의 하나님이 되셨고 나를 자녀 삼으셨다. 이걸 우리는 잊어버리면 절대로 안 됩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실망시킨 적이 성경은 단 한 건도 없어요. 구약 성경이든 신약 성경이든 과거든 현재든 미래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실망시킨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해서 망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고 떠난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니까 그렇지. 하나님은 절대 떠나지도 않아요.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그러잖아요. 할렐루야. 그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많은 사람들이 거꾸로 살아가는 거예요. 신앙생활에도 거꾸로. 야고보서 4장 2절에 보면 너희가 구하여도 얻지 못함은 정욕을 위해서 구합니다. 제가 그래서 그 얘기예요. 이 정욕이란 말은 돈을 위한 거야. 내 육체를 위해서 돈 벌고자 하는 거야. 그럼 그 사람 하나님이 도와줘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려고 하거나 살려고 하는 사람이 아닌데 그 사람 하나님이 주시면 하나님 바보지. 그잖아요? 자기 육체를 위해서 살려고 하는 사람이면 그거 갖다 다 죄 짓는 데 쓸 것 아닙니까? 당연하지.
그래서 13장을 제가 지금 한번 얘기하고 끝내버리지 않고 계속 뭡니까? 조목조목 조목 나눠가면서 하는 이유는 다 다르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얘기를 드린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돈을 사랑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돈을 주려고 얼마나 애쓰는지 몰라요. 성경은 자, 성경 한 구절만 볼까요? 자, 시편 128편 가봐요. 시편 128편. 시편만큼 우리에게 복을 많이 주겠다고 한 적이 없어요. 어마어마하죠. 시편 128편 보세요. 1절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경외한다 말은 하나님을 내 삶의 1순위로 두며 그 말이에요. 우선순위에 둔다 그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은 돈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 말이에요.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 복이 바로 도부의 복이에요. 아까 말한 대로 도움을 준다. 이익되게 한다. 유익되게 한다. 어? 형통하게 한다. 그 말이에요. 복이 있나니 네가잖아요. 네가 네 손으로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형통이란 말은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잘 되는 것이 형통이죠. 그죠? 그러니까 내 노력과 힘으로 잘 되게 된다는 게 아니요. 누가 복을 주어야? 1절에 하나님이 복을 줘야 한단 말이야. 하나님이 복을 줘야 내가 하는 일이 형통한다 그 말이에요. 네가 수고한 대로 일하는 것이란 말이잖아요. 수고한 대로 하면 네가 일한 것이 다 형통하리라. 그러면 일만 형통하게 하냐? 아니요. 여러분 돈만 많이 벌면 장땡입니까? 천만의 말씀. 돈은 많이 버는데 집안은 쑥대밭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래서 하나님은 돈도 잘 벌면서 뭣도 되게 하냐. 여보세요. 3절에 내 집 내실에 있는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상에 둘린 자식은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그러잖아요. 무슨 말이냐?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경제적으로도 잘 되게 하지만은 이 보세요. 그 다음에는 가정이 잘 되게 한다 하죠. 가정. 내실에 있는 아내. 아내는 가정이잖아요. 자식. 감람나무 상에 둘린 자식. 자식. 가정이잖아요. 가정. 가족. 돈은 벌었는데 가족이 쑥대밭인 가정이 얼마나 많은데. 오늘날에. 안 그래요? 엄청 많아.
돈만 있으면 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아니요. 돈은 열 손가락 중에 하나에 불과해. 열 손가락 있죠, 우리에게. 그 중에 돈은 하나에 불과한 거예요. 손가락 하나에. 아홉은 다른 것이 다 있어야 돼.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게 뭐예요? 가장 우리들에게 고통을 주는 게 뭐냐면 가족이요. 가족. 가족입니다. 가족의 아내, 가족의 자식입니다. 여기에 문제가 없으면은 행복하게 살 수 있어. 근데 돈 아무리 많이 벌어보세요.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지옥이 지옥이지. 지옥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는데 뭡니까? 우리는 돈만 있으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된 줄 알아. 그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돈만 있으면 다라고 생각해. 천만의 말씀. 돈만 갖고는 안 돼요. 돈은 돈만 갖고는 안 됩니다. 그건 불신자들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단 방법을 안 가리고 범죄해서 돈을 모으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것 때문에 그들이 망하게 되는 걸 수도 없이 우리가 보잖아요. 세상 사람들. 그래서 오늘 이 히브리서를 지금 써서 지금 성도들한테 지금 주지시키고 있는 겁니다. 절대 돈 사랑하지 말고 누구 사랑해라? 하나님을 사랑해라. 너를 돕기 위해서 십자가의 대속제물이 되어서 죄를 사하고 자녀 삼으신 그분을 사랑해라. 그분은 너를 돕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셨다. 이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된 사람, 아까 그러잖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이게 하나님 우선순위다라는 얘기죠. 그런 사람에게는 과거에도 복을 받았어. 현재도 그렇게 복을 받고 미래에도 그렇게 복을 받을 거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이걸 우리는 잊어버리지 말고 항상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되는 삶. 돈을 벌어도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쓰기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쓰지 말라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도 쓰기 위해서, 쓰기 위해서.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내가 그냥 열심히 일해서 돈만 벌기 위해서 건강이 필요한 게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내가 섬김으로 쓰임받기 위해서 내 건강이 필요한 거지. 그저 하나님 건강 주면 그냥 일에만 전념하고 몰두하고 살라고 하나님이 건강 달라고 하면 줘야 할 필요 하나도 없는 거죠.
이걸 우리는 유념해. 매사가 공부를 잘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이 쓰임 받기 위해서지, 그저 불신자처럼 그냥 돈이나 많이 벌어서 좋은 집이나 사고 그냥 좋은 차나 끌고 다니고, 아, 돈 벌면 좋은 집도 사고 좋은 차도 사고 다니는 건 당연한 거지. 그런 것이 목적이 되면 안 된다 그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쓰임 받기 위해서 공부도 잘해야 한다. 할렐루야. 목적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돈을 주면은 아, 그거야 당연히 좋은 집도 사고 좋은 차도 끌고 다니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것이 목적이 아니더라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고자 하면 당연히 그것은 누리고 사는 거지. 예. 이게 목적이 중요한 거죠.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느냐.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도우셨어요. 할렐루야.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나 오늘 이 자리에는 안 오셨다 하더라도 몸된 교회를 출입하는 모든 성도들, 대한민국 교회에 나와 신앙생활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복을 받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 이미 과거는 이미 지나버린 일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일이고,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바르게 살아야 되겠다. 할렐루야.